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수! Hey hey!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더 좋은 당신은 내 사랑, 내 인생의 짝꿍. 웃는 모습이 예쁜, 돌아져도 귀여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쪽.
후후! 예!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꽃보다 당신이 좋아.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짝꿍.
박수! 하야, 다 같이 힘차게 반가워요 윤도, 반가워요 윤도, 멋져요 윤도, 멋져요 윤도, 대박나요 윤도, 대박나요 윤도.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더 좋은 당신은 내 사랑, 내 인생의 짝꿍. 웃는 모습이 예쁜, 돌아져도 귀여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쪽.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꽃보다 당신이 좋아.
정말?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왼수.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꽃보다 당신이 좋아.
아싸! 헤이 시 헤이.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당신은 내 인생의 짝꿍.
헤이 슈 헤이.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짝꿍.
자, 다같이 우리 웃음으로 화답합니다. 웃음 발사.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넷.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더 좋은 셋 넷. 당신은 내 사랑 내 인생의 짝꿍. 웃는 모습이 예쁜 둘 셋. 돌아져도 귀여운 셋 넷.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쪽. 자, 여기까지가 이 노래 뭐예요? 서론입니다. 그렇죠. 한 박자만 숨 쉬고 가죠. 안 보면 보고 싶고 시작. 안 보면 보고 싶고. 그렇죠. 이, 이 십을 좀 잘해야 돼. <laughs> 보고 싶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보고 싶고 십을 이렇게 눌러. <laughs> 보고 싶. 알지? 응. 보고 싶고 이렇게 시작. 보고 싶고. 언니 제대로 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laughs> 보고 싶고 시작. 보고 싶고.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보고 싶고. 아유 잘했어. 그렇게 꽉 눌러줘야 돼. 십을. <laughs> 보면 더 좋은 시작. 보면 더 좋은. 그렇죠. 더를 한 박자로 우리 윤도 씨가 이렇게 좀 늘려, 늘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보면 더 좋은 시작. 보면 더 좋은 둘 셋 넷 하나. 당신은 내 사랑 시작.
당신은 내 사랑,
그렇지. 사랑 내 인생의 짝꿍 시작.
내 인생의 짝꿍.
너무 잘한다. 웃는 모습이 예쁜 반박자 남겨줘 시작. 웃는 모습이 예쁜 번 더 하나. 웃는 모습이 예쁜 둘 셋. 돌아져도 귀여운 시작. 돌아져도 귀여운. 그렇지. 이거 귀여운을 귀엽게 해야지. 이렇게 끔찍하게 하면 되겠어? 돌아져도 귀여운. <laughs> 돌아져도 귀여운. 시작. 돌아져도 귀여운. 그렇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시작.
이리 보고 저리
아, 왜 이렇게 무섭게 들이대? <laughs> 이리 보고 이거 아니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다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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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이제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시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그렇지, 그거야. 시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쪽. 그렇죠. 예, 자, 거기까지 함께 불러봅니다. 준비. 하나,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더 좋은. 셋, 넷. 하나, 당신은 내 사랑 내 인생의 반쪽. 웃는 모습이 예쁜. 둘, 셋. 돌아져도 귀여운. 셋, 넷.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쪽. 자, 여러분들 말해볼게요. 여러분들만 셋, 넷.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더 좋은. 둘, 셋, 넷. 당신은 내 사랑 내 인생의 반쪽. 웃는 모습이 예쁜 돌아져도 귀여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내 사랑 반. 그렇지. 자, 그 다음 가도 되겠다. 해야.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셋, 넷. 꽃보다 당신이 좋아. 자, 거기까지 달을 따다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에? 달을 따다 이거자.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laughs> 고마워. 이게 한 주에 오만 오천 원의 미력이야. <laughs> 너무 고마워. 자, 달을 따다 준대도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한 번 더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자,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 좀 애교 있게 가야 돼. 이렇게 뭉뚱하게 가지 말고 다 같이 아? 달을 따다 준대도
달을 따다 준대도
더 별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달을 따다 준대도. 콧소리 위로 소리 올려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어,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시작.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셋, 넷. 하나. 꽃보다 당신이 좋아. 같이 함께 불러봅니다. 준비. 하야. 달을 따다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셋, 넷. 꽃보다 당신이 좋아.
그렇지. 한 번 더. 자, 여러분들 시작.
달을 따라 준대도 별을 따다 준대도
잘한다. 셋, 넷. 꽃보다
당신이 좋아.
그렇지. 마무리 결론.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셋, 넷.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짝꿍. 그렇죠. 자, 마지막 엔딩입니다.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시작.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숨쉬고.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그렇죠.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시작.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셋, 넷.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그렇죠.
짝꿍.
예, 근데 표정이 다 무덤덤한 게 몇 번 영원한 왼수 이러고 있는 거예요. 뭐, 뭐라 그런다고? 시작! 영원한 그렇지.
왼수.
또 노래방 가서 그렇게 불러가지고 세 달 동안 각방 쓰지 말고, 알았죠? 어? 아유, 남자들 노래 한마디 잘못했다가 큰일 나. 자, 평생 동안 가봅니다. 헤이! 평생 동안 사랑할래요. 아니 죽어서도 사랑할래요. 셋, 넷. 당신은 내 인생의 영원한 짝꿍. 그렇지. 헤이. 자, 노래 재밌어요? 네, 쉽고 그냥 여러분들 연말에 부를만 하죠? 네, 집에서 남편 데리고 절대 가르치지 마세요. <laughs>